찹쌀도 들어가 있고 쫀득쫀득하면서 겉에 튀김이 특별히 더 바삭거리네요. 또 고로케 같아요. 고로케. 안녕하세요, 야미 여러분. 자, 여기는 경상북도 상주시 공성면입니다. 자, 여기 시골인데요. 자, 짜잔. 대원 짬뽕. 자, 여기 아는 지인분께서 짬뽕 맛집이라고 하시네요. 자, 상주의 짬뽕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미 여러분 같이 드시지요. 야미 고고! 자, 여러분들 열두 시, 지금 열두 시 정각인데, 자, 홀하고 안에 방하고 손님들로 꽉 찼어요. 와, 짬뽕 거의 다 짬뽕 드시네요. 와, 대단합니다. 와, 여러분들 여기 손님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조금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자, 짬뽕이 나왔고요. 요거는 해물 짬뽕 육천 원. 자, 요 탕수육 보십시오. 탕수육 미니 탕수육 만원짜리인데 꼭 꺼바로우 같습니다. 꺼바로우. 와. 자, 전부 다 여기 오시는 분들 짬뽕을 드시는데, 짬뽕 한번 국물은 음, 아, 딱 깔끔하고 시원한 짬뽕, 해물 짬뽕 맛입니다. 대구의 묵직한 짬뽕하고는 달라요. 식초 투하. 음, 야, 이거 진짜 제가 어릴 때, 제가 어릴 때 먹던 짬뽕 그 맛입니다. 그 맛. 야, 이거 추억의 짬뽕 맛인데요, 이거. 음. 자, 간장에다가 고춧가루 이렇게 투하. 미니 탕수육입니다. 미니 탕수육. 완전 꺼바로우 스타일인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 입에 특별히 더 바삭거리네요. 또 고로케 같아요. 고로케. 생강향이 싹 나는 소스네. 오, 특이하다. 이 소스가 제가 먹어본 소스 중에서는 정말 특이하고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 김천에서 상주 혹은 상주에서 김천 가시는 국도 사이에 보시면은 공성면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지나가실 일이 있으시면은 한번 경험해 보세요. 아, 저는 정말로 괜찮은데요. 어. 여러분들 공깃밥도 무료 셀프입니다. 셀프. 드실 수 있으면은 드세요. 여러분들 맛있는 점심 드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